다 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8월 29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고 이 세상을 주님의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아름다운 창조 세계를 저희 인간들이 욕심으로 파괴하고 죄악으로 더럽히고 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 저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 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믿음으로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488장, 찬송가 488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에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엿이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 40장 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40장 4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아멘. 이제 에스겔 말씀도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오이코스 말씀 범위가 예레미야서였습니다. 예레미야와 에스겔을 잠깐 비교해 보자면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였다면 에스겔은 비전의 선지자였다 말할 수 있고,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멸망을 예언했다면 에스겔은 그 무너진 새 성전이 다시 건축될 것을 예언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을 오이코스 말씀 범위가 에스겔이 본 그 새 성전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40장 1절 말씀 한번 눈으로 보십시오. 하나님이 에스겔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지 25년이 되는 해, 곧 예루살렘 성이 함락된 지 14년이 되는 해 1월 14일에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환상 중에 에스겔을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셨고, 그리고 한 성읍으로 데리고 가셨는데 그곳에서 에스겔은 녹같이 빛나는 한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 그 사람이 말하기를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한번 다시 4절의 말씀을 눈으로 보십시오. 내가 네게 보이는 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그리고 마음으로 깊이 생각해서 너는 그렇게 본 것을 그대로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가 본 것은 바로 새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40장 5절부터 43장까지의 내용이 바로 그 새 성전에 대한 환상으로, 하나님은 그 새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한 환상을 이제 말씀으로 보여주셨고요. 44장에서부터 46장까지의 내용은 이제 그 성전에서 드려지고 지켜질 거룩한 예배와 그리고 절기와 안식일, 이제 백성들이 그것을 어떻게 지켜야 되는지가 말씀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앞으로 그렇게 예배하며 온전하게 절기를 지킬 때 그 새 성전에 생명수의 환상이 넘치는 것을 보여주심으로 이제 에스겔의 말씀이 끝 맺게 되어집니다. 먼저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성전을 측량하는 모습을 자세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백성에게도 공유하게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뿐만이 아니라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소망을 모든 백성들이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하나님이 그 이름을 그곳에 두신 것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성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열왕기상 9장 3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 있으리니. 아멘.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다 끝내고 그리고 봉헌식까지 모든 것을 마쳤을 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 성전을 향해 약속해 주신 말씀이었습니다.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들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교제하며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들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그 유일한 장소였던 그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 파괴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붕괴는 곧 저들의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과 같은 것이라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겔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던 시대가 바로 그러한 절대 절망의 시대였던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모든 것이 다 폐허가 된 현실, 하나님도 나라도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된 소망이 끊어진 절대 절망의 시대로만 보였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살 소망이 끊어져서 절망 가운데 앉아 있었던 사도 바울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역시 살 소망이 끊어져서 절망의 자리 가운데 있을 때가 있었거든요.
고린도 후서 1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심지가 굉장히 굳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랜 전도 여행을 통해서 사실은 산전수전 모든 일을 다 겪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웬만한 풍파 앞에서는 크게 요동하지 않는 굉장히 단단하고 단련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러한 사도 바울에게도 아시아에서 당했던 그 고난은 진짜로 심하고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오죽했으면 사도 바울 본인 스스로가 내가 살 소망이 끊어졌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바벨론 포로지에서 성전이 다 무너지고 폐허가 된 그 고국을 바라보면서 살 소망을 찾지 못해 방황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처럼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내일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래서 본인 스스로에게 사형 선고를 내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의 자리 가운데 바울이 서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살 소망까지 끊어진 그 자리에서 바울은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고린도 후서 1장 9절의 말씀 제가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게 되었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정말 단 한 톨의 소망과 살 이유를 찾을 수 없는 그러한 삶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소위 죽음과도 같은 그와 같은 삶의 자리에 사도 바울은 지금 서게 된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때 세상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엄청난 소망을 붙잡은 것입니다. 바울은 그곳에서 소망의 하나님을, 하늘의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그 소망을 바라보기를 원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폐허가 되고 무너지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절대적인 그런 현실에 있다 할지라도 믿음의 백성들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그 소망을 바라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시고자 하신 것인데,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다시 만나게 되는 그 소망을 에스겔을 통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는 본 것과 들은 것을 깊이 생각하고 그것을 전부 다 백성에게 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성전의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한 에스겔이 그 모든 것을 백성에게 전함으로써 백성들이 그 새 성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이루실 그 회복에 대한 소망으로 오늘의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게 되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분명 백성들 중에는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현상과 상황만을 바라보고 여전히 그렇게 현실의 어두운 시대 속에 갇혀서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백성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소망이라고는 하나도 보이지도 잡히지도 않는 그러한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런 환상을 듣고 보고 그리고 그것을 깊이 기억하고 생각하는 백성이 되어서 오히려 절망적인 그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소망으로 오늘의 시간을 잘 견뎌내고 버텨낼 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희망이 없는 그곳에서 절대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전파하는 백성으로 살기를 도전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먼저 간절히 도전하는 것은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이 아닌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소망이 되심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시편의 말씀을 묵상할 때도 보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던 자들의 고백을 많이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들의 삶의 자리들을 저희가 곰곰이 살펴볼 때면 수없이 많은 고난과 고통들 가운데 짓눌려서 정말 울분을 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많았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그저 한숨밖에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들이 저들의 모든 삶의 자리였고 그러한 절대 절망의 자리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저들의 그와 같은 절대 절망의 고백들이 한순간에 찬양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되는 것이죠. 그들의 절망의 고백들이 한순간에 하나님 찬양으로 바뀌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높이고 경외하면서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모습을 시편 가운데 우리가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시편 42편 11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살 소망이 끊어진 저들의 그 모든 삶의 자리였는데 그러한 절대 절망이 영원한 찬양으로 바뀌어지는 그 흐름을 보게 되어질 때면 정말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들이 끙끙 앓고 있었던 문제가 한순간에 하루아침에 다 해결되었기 때문일까요?
여러분, 그런 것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시편 기자들의 공동적인 외침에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들의 시선이 땅이 아닌 하나님께로 고정이 되어질 뿐만이 아니라 저들의 마음의 고백이 오직 나에게는 하나님만이 소망입니다라고 하는 고백, 오직 나의 소망은 주님께로부터 옵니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믿음이 회복되었을 때 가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삶의 소망은 그 어떠한 힘도 능력도 나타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소망이 아닌 하늘 하나님의 소망으로부터 시작되는 성도의 삶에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라지지 않는 하늘의 소망이 있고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비록 우리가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게 되는 그와 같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엄청난 고난과 고난의 자리 가운데 매일을 힘겹게 지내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나에게 그 어떠한 살 소망이 단 한 가지도 없는 것 같구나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자리 가운데 서 있다라고 할지라도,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내가 지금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땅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하고, 또한 내 삶의 기쁨이고 내 삶의 소망이 된다 여기고 품고 있었던 나의 많은 수많은 제목들과 이유들을 바르게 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이전까지는 세상에 이것이 나에게 있어서 세상에 나에게 이것 때문에 내가 잘 살겠구나, 내가 그래도 살 수 있겠구나, 그렇게 고백했던 것들 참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 우리가 정말 배가 고플 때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음식들, 어떤 먹거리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야, 내가 저것 때문에 이제 살 수 있겠구나 여겼었는데, 근데 언젠가는 그것 때문에 내가 너무나 배가 불러서 이제는 못 살겠구나. 우리는 세상에 것이 있을 때 없을 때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요동치는 것들을 얼마나 많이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결국 이 땅의 그와 같은 제목들은요, 우리들을 한순간에 절망으로 내몰게 되어지는 제목들이었다라는 것이죠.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기뻐하는 그 이유들을 바르게 바꿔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때문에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이 땅에 공급해주는 제목들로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그 소망으로 사는 자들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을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도 기쁘고 즐겁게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영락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성도로 오늘을 살아낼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도가 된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유일하게 품고 살아갈 이유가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 그것 한 가지만으로도 이미 충분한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나에게 무엇이 남아있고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는 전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도 나의 눈을 뜨게 해주셨고 오늘 아침에도 나에게 숨을 쉬게 해주셨다라면 여러분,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오늘을 살아갈 충분한 이유가 소망이 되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땅에 그것을 소망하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소망했고 믿었던 그들의 힘이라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이 무너지는 순간 그 세상의 제목들과 함께 그들 역시 무너지고 사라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오늘 에스겔이 보았던 그 성전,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그 소망의 성전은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을 통해 성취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땅의 화려한 그 무엇 때문이 아니라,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화려한 건물 성전이 아니라 내가 곧 성전이라 말씀하시는 우리 예수님 바라보고, 그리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들으며 날마다 예수님을 마음으로 생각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세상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나의 소망을 두며 나의 삶의 이유와 기쁨의 소망을 오직 하나님께로만 집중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이 반드시 나에게 주실 그 새 예루살렘과 또한 하나님이 허락하실 새로운 내일을 바라보고 기대함으로 바울처럼 그리고 시편의 수많은 기자들처럼 날마다 새 아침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날마다 두렵고 무서운 삶의 자리 가운데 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우리가 집중했던 것들이, 그리고 우리가 이것이 있어야 살 수 있겠다며 외쳤던 것들이 쏟고 사라지는 연약한 세상의 제목들 뿐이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오늘보다 더 좋은 상황과 환경을 위해 간구하기보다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그것이 내 삶에 있고 없음으로 요동치던 자리에서 이제는 영원한 반석이 되시고 우리의 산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저 우리 눈에 보이고 잡히는 그것이 아니라 확실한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영락의 성도들에게 우리 주님 친히 참 소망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그 평강 가운데 맡겨주신 오늘의 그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이 민족의 소망 또한 하나님께 있음을 믿사오니 하나님이 친히 이 민족의 소망이 되어주시어 위정자들이 마땅히 행할 바를 알게 하옵시고 시기와 분쟁과 다툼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시고 땅의 것으로 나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늘 소망으로 화목과 연합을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으로 마음의 상처와 절망으로 고통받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어 주님께서 친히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도 오직 소망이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는 굳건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종일 주님만을 붙잡고 의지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다 같이 작은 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소망으로 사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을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도 기뻐하고 즐겁게 소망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8월 29일 주간 기도 제목으로는 영락에 속한 교육기관들, 교회 부설 어린이집, 영락유치원, 신당 오동 어린이집, 영락 중고등학교, 영락 의료과고등학교, 대광 초중고, 보성 여중고를 통해 복음과 진리의 말씀이 전파되게 하시고 주시원 선교사와 김경조 선교사의 가정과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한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소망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짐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땅의 그 수많은 제목들을 바라보면서 저것이 나에게 있어야, 저 땅의 저 제목들이 내 삶에 있어야 내가 살아갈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 삶에 없어지게 되었을 때 동일하게 내 삶의 모든 마음이 무너지게 되음 또한 우리는 날마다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그러나 바람처럼 요동치는 세상의 제목들, 바람의 겨와 같은 그와 같은 모습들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소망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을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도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으로도 즐겁고 하나님으로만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풍성하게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락에 속한 교육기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 부설 어린이집, 영락 유치원, 신당 오동 어린이집, 하나님 이곳에 보내주신 우리 모든 생명들 예수님 안에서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의 사랑, 또한 주님의 비전, 또 주님의 말씀이 스며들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아이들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한 근무하시는 모든 직원들 주님 축복하시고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생명들을 잘 품고 그리고 모든 생명들을 또한 인도해 낼 수 있는 모든 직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락중고등학교와 영락의료과학고등학교, 대광초중고, 보성여중고가 있습니다. 하나님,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이 시대 가운데 그럼에도 복음의 예수님을 또한 증거하며 예수님의 사람으로 잘 양성하기 위해 애쓰는 하나님 학교에 관계되어 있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께서 힘을 주시고 하나님 정말 진리의 말씀 터 위에 주님의 귀한 영적인 기독교 학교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복음과 진리의 말씀이 온전하게 전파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태국에서 선교하시는 주시온 선교사님, 브라질에서 선교하시는 김경조 선교사님, 하나님 저들의 가정과 또한 저들의 모든 사역을 지켜주시되 하나님 마음껏 선교할 수 있도록, 마음껏 복음 증거할 수 있도록 저들의 모든 환경과 여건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마음을 지켜주시고 그곳으로 보내주실 때 그 초심을 잃지 아니하고 주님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위해 헌신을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